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아시아 시아시아 시아예요. 오늘은 성경책 읽어볼 건데 사도행전이에요. 사도행전 이 장. 근데 언제는 요한복음이었는데 왜 사도행전으로 넘어갔을까요? 막 시아, 시아가 많이 읽었으니까 그런 거죠. 그쵸? 그러니까 사도행전 이 장을 읽어볼 거예요. 그러면 음, 아무튼 사도행전으로 넘어왔으니까 읽어볼게요. 고고싱! 사도행전 이 장을 읽어볼 거예요. 이 장. 알겠죠? 친구들, 시아랑 같이 읽, 읽고 싶죠? 그러면 댓글을 좋아요, 댓글과 좋아요와 구독을 많이 눌러주시면, 아, 많이 보고 많이 눌러주시면 고맙고, 음, 고맙고, 선생님, 시아가, 어, 성경을 더 많이 읽을게요. 많이 동영상도 올리고 유튜브에도 올리고 할게요. 이제 읽어볼 거예요. 알겠죠? 사도행전 이 장 시작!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가득하며 삼 절이에요. 마치 불의 혀처럼 갈리지, 갈리, 갈라지지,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이 위하여 나, 나시가 임하여 있더니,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들은 인원으로, 인원들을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가 각, 각국으로 붙어 와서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순동하여. 이제 칠 절 읽어볼게요. 다 놀란 시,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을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인 단, 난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되니냐. 우리는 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 유대와 가, 갑바도기아 본도와 이시아 불 죄송합니다. 블루기와 당여 애굽과 및 구레네와 네 가까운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나온 로마타운 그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사, 들어온 사람들과 그런데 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을 종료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이, 술에 취하였도다 하더라. 베드로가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이 유대인들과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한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삼시니 너희가 생각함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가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이르시되 하나님이 말한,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가 중영을 모든 육체와 부어 주리니 너희의 자들들은 예수, 예언할 것이요 너희, 너희의 젊은 이들은 환상을 보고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 이들은 꿈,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음, 내가 내 영을 내 영을 내 종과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 주리니 그들은 이 언약 예언을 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 기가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호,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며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이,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드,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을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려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음이라. 없느니라. 다윗이 그 이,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보, 되어 되어 가장 내 앞에 계신 주를 되었음이요 나를 요동하는 않게 하기 위하여 뭐 그가 그가 내 우편에 계시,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내 마음이 기뻐하였도다. 내 혀도 내, 내 즐거우리며 육체도 희망에 거리리니. 죄송합니다. 하리니 하심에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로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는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느니라 하였으므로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 다윗에 대하여 담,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가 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는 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 위에 앉아 계시, 앉게 하리니 하심을 알고 미리 본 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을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라. 이에 예수를 하시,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우리가 다 이리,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의, 하나님이 우리 손에 예수를 높아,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 아버지께서 받으, 받아서 너희가 보는 들 것이, 것을 부어 주셨느니라. 다시 하늘에 올라가지 못할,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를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새 원수를 네 발등상이 되게 하시기까지 너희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확실히 알지니 알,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어 사, 한, 하셨느니라 하시니라. 음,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리라. 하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이 너희와 뭐 너희의 자모와 자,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모든 먼 대, 대 사람들이 곧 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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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얼마나 얼마든지 부르시니 제자들이 제자들에게 하신 하신 것이라 하, 것이라 하고 하고 또 여러 말을 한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 구원을 받으리라 하니 이 그 말을 드, 받은 사람들 사람들 세례를 받으며 이 받음에 이 날에 신도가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하더라 하더라. 그 그들이 사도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교제하여 떡을 떼어 오리, 오, 오로지 기도하시, 힘쓰니라. 사람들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도 사도들로 말함, 말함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음이 믿음 사람들이 함, 다 함께 있어 모든 물로 물건을 서, 서로 통용하여 하고 또 재산과 소유야 소유를 팔아 각각 사람들, 사람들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또 다른 날마다 마음을 같이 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 떡을 떼어 떼며 기쁨을 기쁨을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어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온, 또 온 백성에게 개, 집에서 떡을 떼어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리니 주께서 구원을 받는 사람들마다 더하게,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친구들, 근데 이 말 아세요? 사도행전은, 아, 사도행전 삼, 삼 절은, 아, 삼, 삼 장은 이십육이에요. 제가 지금 알려줘요. 지금 알려줬어요. 근데 오늘 알려주면 안 되는데 오늘만 친구한테 알려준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비행기가 날고 있어서 조금만 멈췄다 했어요. 되죠? 잘 하고 엄마 말씀도 잘, 엄마 아빠 말씀도 잘 듣고 어, 하세요. 알겠죠? 구독과 좋아요는 꾹꾹 눌러주세요. 시아야, 시아와, 시아와, 시아와는 함께 있으니까 걱정 말고 만, 어, 구독은 눌러주고 댓글도 달 수 있으면 달아주세요. 안녕!